안녕 얘들아. 이번 강의는 2024년 9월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39번 해설 강의입니다. 이 강의는 일단 우리 학생들이 좀 어려워할 수 있는 소재들로 구성되어 있죠. 39번. 이 강의는 아무래도 계속해서 선생님 강조하지만 여러분이 어려울 수 있는 소재를 최우선적으로 우선 지문을 정리를 하고, 그리고 나중에 또 계속해서 선생님이 다음 회차에 계속해서 여러분이 잘 알고 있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조금 더 공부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지문을 계속 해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9번 지문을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내용 설명하고 바로 진행을 해볼게. 일단 요 내용은 우리 어떻게 보면 뭐 과학과 관련된 지문인데, 우리가 이제 바다에 보면은 물고기들이 산다, 그지? 근데 이제 물고기들도 사실은 안에 산소가 필요하단 말이야, oxygen. 근데 이제 바다의 온도에 따라서 분명히 물에 녹아 들어있는 산소의 양이 다를 거란 말이야. 그러면 차가운 물이랑 따뜻한 물일 때 산소가 거기 들어있는 양이 분명히 다를 거고, 그러면 산소가 분명히 많이 필요할 텐데, 그러면 차가운 물에 과연 생명체가 많이 살 수 있을지 아니면 따뜻한 물에 생명이 많이 살 수 있을지에 대한 관련된 글이 나오는데, 결론은 글을 같이 좀 따라오면서 이해를 하자. 자, 우리 필기구 들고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자 같이. 자, sea water 주어다, 그지? 자, sea water 간단하게 적고 시작하자 얘들아. sea water는 바닷물이다, 그지? 그래서 해수, 해수, 그지? 자, sea water 해수는 자, contain 동사가 되겠지. 뭔가를 포함하고 있다. 이 정도 알고 있지, 그지? 자, 적어주고. 자, 해수는 포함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자, 일단은 얘들아 abundance까지 일단 끊어주고 요거 뜻을 먼저 적어준 다음에 표현을 좀 적어줄게. 자, abundance 뜻은 뭐냐면 풍부함이야, 함. Abundance는 명사다 얘들아, 알겠지? 근데 이제 이게 지금 네모를 좀 쳐볼까? An abundance of 요거를 이제 하나로 좀 묶어서 요걸 어떻게 뜻을 적냐면, 여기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표현이다, 그지? 표현. 그래서 형용사형으로 해석하는 게 조금 더 부드러울 수 있겠지, 그지? 그래서 풍부한이라고 해주면 좋겠지. 이렇게 좀 적어주라.
자, 해수는 포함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그지? 풍부한, 자, dissolved oxygen까지 끊고요. 자, dissolved 뭐냐면 용해된, 용해된, 그지? 그래서 사실 얘들아, 요 또 두 개를 하나로 뜻을 어떻게 우리가 적냐면 요렇게 좀 적어라. 용존산소, 그지? 그 우리가 용해라는 말을 또 이제 잘 모르는 학생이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쉽게 말하면 용해는 녹아 들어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지? 그래서 용존산소면은 녹아 들어있는 산소 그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그래서 용해된, 그죠? 네, 용해된 녹아 들어간 산소에 풍부한, 그지? 풍부한 용존산소가 있다라는 거지. 자, 괄호 묶자 얘들아. that부터 자, 어디까지? 끝까지 괄호 닫고 앞에 있는 옥시즌을 꾸며주고 정확한 거는 dissolved oxygen, 용존산소가 되겠지, 그지? 자, 그 용존산소는 말입니다. 자, all marine animals. 자, 모든 해양 생물들이 또는 해양 생명체들이, marine 좀 적어볼까? 해양, 그지? 해양의, 그죠? 형용사입니다, 그지? 자, 모든 해양의 생명체들이 breathe, 그죠? 예, 숨 쉬는, 그죠? 또는 뭐 들이마시는 그렇게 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거 동사고요. 그래서 모든 해양의 생명체들이, 동물들이 들이마시는 용존산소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뭐 하기 위해서? To stay alive, 살아있기 위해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그 용존산소가 바다에는 풍부하다 이거야, 얘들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친구가 있겠지만 바다에도 산소가 안에 녹아 들어 있습니다. 산소가 없으면 안 되죠. 자, 요거 체크하고 진행합시다. It 그다음에 that. 우리 요거를 간단하게 가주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부분을 진주어라고 하면 되겠지. It은 해석을 하면 안 되겠지? 자, it has long been established in physics. 자, established는 뭐냐면 확립되다. 적어보자. 확립되다. 확립되다. 그치? 근데 long이야, long, 그치? 오랫동안 확립되어 왔습니다. 됐지? 어디서? In physics. 요거는 물리학이다, 그지? 그래서 물리학에서 오랫동안 확립되어 왔습니다. 됐니? 자, 요건 주어는 해석 안 하지, 그지? 자, 뭐가 확립되었을까? 끊고. 자, cold water. 자, 차가운 물이 hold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차가운 물을 가지고 있대. 무엇을? More dissolved oxygen. 오케이. 그죠? 더 많은 용존, 용해된, 그죠? 용해된 산소를 가지고 있더라. 누구보다? Warm water, 따뜻한 물이 does 그러는 것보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얘들아, 선생님 여기다가 does를 체크했는데 요걸 우리가 이제 대동사라고 부르고요.
대동사, 대신하는 동사. 그리고 이 대동사의 의미를 받는 정확한 뜻은 뭐냐면 따뜻한 물이 그러는 것보다, 즉 가지고 있는 것보다가 되겠지. 그래서 does 요거가 정확하게 어떤 뜻이냐면은 요거지, 그지? Hold dissolved oxygen 요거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잘 체크해 주세요. 잘 체크해 줘잉. hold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그 표현이 does에 해당됩니다. 됐지? 자, 그래서 따뜻한 물보다 차가운 물이 용존산소를 더 많이 함유하고 있더라. 아, 그렇게 또 오랫동안 확립되어 온 바가 있네. 자, this 이것이 is 뭐냐면 one reason 하나의 이유입니다. 자, 칼로 묶어서 that부터 끝까지 가볼까? 끝까지 해서 앞에 있는 reason을 꾸며주고, 자, 이것이 어떤 이유냐? 끊고. 자, 어떤 이유인지 보자. Cold polar seas. 얘들아, polar가 뭐냐면 극이야, 극, 극지방. 그지? 차가운 극지방에 있는 바다들이, 그지? 뭐 북극해나 남극해를 말하겠지, 그지? 그래서 차가운 극지방 바다는 자, are full of 이 표현 다들 알지? 적어보자. 뭐뭐로 가득하다. 뭐뭐로 가득하다. 자, 뭐로 가득하다? Life. 그죠? 예, 생명들로 아주 가득하다. 극지방에 있는 바다는 그렇대. 자, while 여긴 또 적어보자. 반면에. 그지? 반면에. 반면에. 자, tropical ocean. 여기는 이제 조금 반대되는 개념이다. 그지? 자, tropical은 어디예요? 열대. 그지? 열대 바다가 되겠지, 그지? 열대 해양. 그래서 열대 바다는 색깔이 어때? 파랗고 굉장히 선명하고, 오, 좋은 것 같다, 그지? 파랗고 선명하고. 자, 뒤에가 더 중요하다, 얘들아. Relatively poorly populated with. 그래서 한 번에 끊고요. 단어 천천히 적어줄게. 자, relative는 뭐냐면 상대적으로. 그 다음에 poorly는 얘들아 가난한 하지 말고 적게. 됐지? 적게. 그다음 populated with는 뭐냐면 서식하는. 그치? 상대적으로 적게 서식하고 있다는 거야. 뭐가? Living creature, 그죠? 살아있는 생명체들이. 오케이. 자, 우리 아까 얘들아 앞에 내용 무슨 내용이 나왔어? 차가운 물이 따뜻한 물보다 용존 산소가 더 많다라고 했다, 그치? 차가운 물이 더 많다고 했지? 그럼 얘들아 생각을 해봐. 당연히 우리가 우리 서로 사람이잖아. 동물이잖아. 그러면 산소가 좀 풍부한 곳에 아무래도 생명체가 많이 있겠지. 그러면 극지방에 있는 바다가 당연히 생명체로 가득 차 있겠지. 어디보다?
열대 바다지. 열대는 적도 부근을 말한다, 그지? 그래서 그 열대 바다보다는 훨씬 더 예, 극지방에 있는 바다가 더 가득하단 말이야, 생명체가, 그죠? 근데 이제 열대 바다는 어때요? 상대적으로 적게 서식하고 있단 말이에요. 뭐가? 살아있는 생명체가. 됐지? 요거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얘들아, 열대 바다에서 생명체가 못 사는 게 아니야, 그지? 상대적으로 극지방이 좀 많이 살고 적도 부근에 있는, 그지? 열대 바다에서는 생명체가 상대적으로 적게 산다라는 표현까지 잘 이해를 하시고. 됐지? 자, 그다음. 자, 그러므로 thus. 자, 그러므로. 자, as 뜻 적어보자, 얘들아. as 뜻은 뭐뭐함에 따라. 뭐뭐함에 따라. 그지? 자, 뭐함에 따라. 자, global warming. 요건 이제 이 글에 또 소재가 될 수 있겠지. 지구 온난화다, 그지? 지구 온난화가 뭐 하고 있습니까? Raise the temperature of marine waters. 그지? Raise는 올리다가 되겠지? 올리다. 지구 온난화 올리고 있습니다. 무엇을? The temperature. 온도다, 그지? 뭐의 온도? 해양물이다. 그지? 쉽게 말하면 해수다, 그지? 해수. marine waters. 해수의 온도를 올리고 있음에 따라 바닷물이 따뜻해지고 있다는 거다, 그지? 그러면 it that 가주어 진주어 체크해주고 밑에 좀 적어볼까? 가스 진주어 S, 그죠? 자, self-evident 합니다. self-evident가 뭐냐면 자명한. 자명하다는 거는 쉽게 말하면 굉장히 분명하다는 뜻입니다. 딱 봐도 누가 봐도 안다라는 뜻이지. 자, 그래서 해수의 온도가 지구 온난화 때문에 올라감에 따라, 그지? 그거함에 따라 굉장히 자명합니다. 무엇이? The amount of dissolved oxygen, 그죠? 양, amount 양이다, 그지? 어떤 양? 용존 산소량이 뭐 할 것이다? will decrease. 감소할 것이다. 이것은 너무나도 자명하다. 그지? 극지방에는 차가운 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저기 열대, 그지? 열대 바다에는 상대적으로 분명히 따뜻한 바다일 거란 말이야, 그지? 그러면 당연히 극지방에 있는 바다가 용존산소가 더 높은데 지금 지구 온난화 때문에 바다 전체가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다 따뜻해지고 있잖아. 그러면 따뜻한 바다에는 용존산소가 상대적으로 뭐하다? 낮다라고 했으니 그러면 이제 당연히 지구 온난화 때문에 용존산소량은 감소를 할 것이라는 건 당연한 사실이다. 됐지? 자, 이것은 is 어떻냐면은 worrisome, 굉장히 걱정스러운, 걱정스러우며, 그리고 potentially 잠재적으로는 자, disastrous까지 끊고. 자, disastrous는 뭐다? 즉 재앙적인.
잠재적으로는 굉장히 재앙적인 결과입니다. 끊고, 그지? 자, 만약에 자, 얘들아, allowed에 선생님 빨간 체크했다, 그지? 여기에다가 사이에다 좀 적어놔라. 뭐가 생략됐냐면은 it is가 생략이 돼 있겠지. 그죠? 그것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죠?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뭐냐면 얘들아, 이 it이 가리키는 게 뭐냐면 위에 봐봐. 아주 재앙적인 결과가 나오는데 만약에 그것이 허락된다면 이렇게 되잖아. 여기서 그것이 뭐냐면 요거죠. 요렇게 용존 산소량이 감소할 것이라는 이것야. 요 내용. 그지? 요 내용이 뭐 한다면 allowed 허락이 된다면, 그죠? 계속 지속된다면 이 말이잖아. 어떻게 허락되는 거야? continue to, 그죠? 계속 지속되는 거죠. 어디까지? Ecosystem threatening level까지 끊고 어떤 수준까지 가게 된다면 ecosystem은 생태계를 뭐하는? 생태계 위협하는, 그지? threatening 생태계를 위협하는, 레벨은 수준이다, 그지? 생태계를 위협하는 수준까지 continue 계속해서 하는 것이 허락이 된다면 이것은 재앙적이고 굉장히 걱정스러운 결과일 것이다. 이렇게 되겠지. 결과이다 이렇게 되고, 그죠? 네, 그러니까 지금 지구 온난화 때문에 바다가 따뜻해지고 있다. 그러면은 바다가 따뜻해진다는 것은 용존 산소량이 급격하게 낮아진다는 뜻이니까 생명체들이 살 수가 없다라는 거지. 됐지? 자, 그 다음 넘어가 보자. 자, 이 글은 과학에 관련된 글이긴 하지만 내용은 굉장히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지구 온난화에 따라 해수의 온도가 올라가고 해수의 온도가 올라가면 용존 산소량은 떨어진다 라는 내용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잘 따라오너라. 그 다음 자, 이제 now 이제 scientists 과학자들은 have analyzed 분석을 했습니다. 분석하다 적어볼까? 분석하다. 자, 과학자들은 분석을 했습니다. 데이터, 어떤 데이터를? 자, 괄호 묶어 얘들아. indicating부터 쭉 해서 central까지 괄호 닫고 앞에 있는 데이터를 수식해주고. 자, 어떤 데이터를 분석을 했느냐? 자, indicate가 뭐냐면 얘들아, 나타내다야, 나타내다.
그치? 자, 나타내는, 그지? 우리 항상 이렇게 ing 나오면 우리 분사구, 분사다, 그지? 현재 분사, 그지? 그래서 뭐뭐 하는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그래서 보여 나타내는 이렇게 하면 되겠지? 보여주는 데이터를 분석했다. 자, 어떤 걸 보여줄까, 얘들아? 끊고 that 짝지다, 그지? 짝지 이렇게 짝지 보시고 자, 뭘 보여주냐? 자, 따라와. The amount of dissolved oxygen 끊고 in the oceans. 자, 까지가 주어다, 그지? 까지가 주어고. 자, 뭐야? 용존산소의 양, 그지? 용존산소의 양 어디에? In the ocean. 바다다, 그지? 뭐 당연한 말이겠지. 바다에 있는 용존산소의 양이 뭐하고 있더라? Has been declining. 자, declining 적어보자. 감소하다. 그지? 용존산소량이 감소하고 있더라. 얼마 동안? 자, more. 자, for 동원이다, 그지? 자, more than 이상이죠. 자, a half century. 얘들아, half century는 반세기야, 반세기. 그지? 반세기면은 한 50년 되겠지, 그지? 1세기에 100년이니까. 그래서 more than은 뭐뭐 이상이지, 그지? 그래서 반세기 이상 동안 계속해서 용존 산소량이 감소하고 있더라, 요 말이야. 계속 떨어지고 있다, 이 말이야. 됐니? 자, 그 다음. The data. 자, 그 데이터는 show that 보여줍니다. 짝지다, 그지? Show that. 주어 동사 나오겠지 또. 자, 어떤 걸 보여주느냐? 다음과 같은 사실 보여주겠죠. 자, the ocean oxygen level. 그 해양 산소 수준은 has been falling. 떨어지고 있는 중이다. 그지? More rapidly. 자, 어떻게? 더욱 급격하게 적어보자. 급격하게. 그지? 그래서 그 바다의 산소 수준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더라. 뭘? 더욱 급격하게, 그지? more이니까. 더욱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더라. Than 뭐보다? Than 자, corresponding rise in water temperature. 그죠? 자, corresponding은 뭐냐면 그에 괄호 묶고 상응하는, 그지? 상응하는 rise는 상승. 됐지? 자, 상응하는 상승보다, 그지? 어떤 상승이야? In water temperature. 수온이다, 그지? 수온의 상승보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해 줄게, 선생님. 얘들아, 잘 봐. 자, 해석 먼저 정리하고 설명해 줄게. 자, 그 데이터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보여줍니다. The data show that. 자, 그 바다의 산소 수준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산소 수준이 떨어지고 있대. 근데 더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대. 뭐보다? 그에 상응하는 Water temperature, 수온의 상승보다, 그지? 자, 수온이 상승하는 것보다 용존 산소량의 감소가 더 급격하다라는 거지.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다. 얘들 잘 봐. 수온이 만약에 25도, 그 다음에 24도, 그 다음에 26도, 그지? 그 다음에 27도가 있다 치자. 자, 그러면 지금 1도씩 계속 올라가고 있다, 그지? 근데 예를 들어서 용존 산소의 양을 봤을 때 용존 산소의 양이 뭐 예를 들어서 24도였을 때는 뭐 98%. 근데 1도 올라갔어. 근데 96% 떨어졌어. 자, 그러면 1도 올라갔을 때 보통 보면 2도 이제 2%씩 떨어지는 게 맞잖아. 근데 1도 올라갔더니 갑자기 90% 갑자기 확 떨어진 거야. 그리고 또 1도 올라가더니 이제는 6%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완전히 뭐 한 80, 한 2% 이렇게 된 거야. 예를 들어서. 무슨 말 알겠니? 그러면 봐봐, 얘들아. 지금 얘가 수온이잖아. 수온. 그지? 수온이고 얘가 용존산소라고 했지, 선생님이. 그지? 자, 떨어지는 폭이 누가 더 크다는 거야? 떨어지는 폭이 얘가 훨씬 더 크다는 거야. 얘가 훨씬 더 크다는 거지. 맞잖아. 그지? 1도씩 올라가는 것보다 용존산소의 감소량이 더 급격하잖아. 그지? 네, 그 뜻이 바로 요 문장입니다. 다시 해볼까? 자, 그 데이터는 다음과 같은 것을 보여줍니다. 무엇을? Ocean, 바다의 산소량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더욱 급격하게. 산소량이 더욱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뭐보다? 그에 상응하는 수온의 상승보다. 그에 상응하는, 그지? 그에 상응하는 수온의 상승보다 얘가 훨씬 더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더라. 이런 말입니다. 됐지? 이거 있으면 다 됐다. 알겠지? 이게 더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다 이 말이죠. 됐죠? 자, 그 다음. 자, falling oxygen levels in water. 자, 바다다, 그지? 물, 그죠? 네, 바다에서의 떨어지고 있는 용존 산소량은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Potential, 잠재력이다, 그지? 잠재력. 잠재력을 가지고 있더라. 어떤 잠재력이다? To impact the habitat. 자, impact는 뭐냐면 영향을 주다. 영향 주다. 어디 영향을 줄까, 얘들아? Habitat. 바로 서식지가 되겠지. 그지? 서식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더라. 어떤 서식지? Marine organisms. Organism은 유기체.
그지? 해양 유기체 서식지에 영향을 준다 이거야. 어디에 있을까, 당연히들은? 전 세계에 있겠지. 그지? 자, 그리고 and in recent year, 자, 최근에, 그죠? 최근 해, 최근 연도에 이것은 this, 얘들아, 이것이 뭐냐면 체크 잘 되나? 이것은 뭐냐면 바로 falling oxygen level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하나로 보면 되겠지, 그지? 네. 떨어지고 있는 것, 그죠? 또는 떨어지고 있는 뭐 이런 산소량 의미적으로 봤을 때, 그지? 자, 이러한 현상이 has led to 뭐뭐로 이끌었습니다. 적어볼까? 어디 어디로 이끌다. Led는 그지? lead다, 그죠? 네, 뭐뭐로 이끌다. 어디로 이끌었을까? 자, more frequent anoxic, 그죠? anoxic events. 자, frequent는 잦은이다, 그지? 잦은, 아주 빈번한. 자, anoxic이 뭐냐면 그거지. 그 질식하는 이벤트, 사건으로 이끌게 되었다. 자, 얘들아, 지금 질식이 우리가 질식하는 게 아니라 해양 생명체들의 질식을 말한다. 숨 못 쉰다는 거지. 그죠? anoxic event. 질식하는 사건으로 이끌게 되었다. 자, 괄호 묶자 얘들아. that부터 끝까지 앞에 있는 이벤트 꾸미겠지. 자, 이 사건은 뭐 했다? have killed, that killed. 죽이기도 했고요. 또는 displaced. 자, 적자. displace는 내쫓다. 내쫓다. 그지? 내쫓다. 누구를 내쫓았을까? 자, populations of fish. 자, population 인구하면 안 되지. 인구는 사람이다. 그지? 자, population은 개체군, 개체수 해도 되고요. 개체군, 그지? 그 집단을 말한다, 그지? 자, 어떤 개체군을 내쫓았을까? Fish, 물고기들, 그 다음에 crab, 게들, 그리고 many other organism, 그죠? 다른, 그죠? 많은 다른 유기체들의 개체군을 죽이거나 내쫓는, 그죠? 죽이거나 내쫓는 그러한 질식을 유발하는, 그죠? anoxic, 그죠? 질식을 유발하는 사건들로 이끌게 되었더라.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자, 지금 전반적으로 얘들아 계속 선생님이 강조했던 건 뭐냐면 해수, 그지? 해수의 온도와 그 다음에 해수의 어떤 용존 산소량의 비교, 그지? 계속해서 예를 들어서 해수의 기온이 올라가면, 온도가 올라가면 당연히 용존 산소량은 떨어지겠지, 그지? 근데 지금 최근에 우리 global warming, 그죠? 지구 온난화 때문에 당연히 해수의 온도는 올라가고 있고, 그럼 당연히 그에 따라 상응하는 용존 산소량은 떨어지고 있겠지. 이게 굉장히 걱정스럽다, 문제가 되고 있다. 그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주제 문장 체크하자. 주제 문장. 자, 주제 문장은 다음과 같겠지. 바로 두 번째 단락, 선생님이 준 자료에서 두 번째 단락을 한번 살펴보자.
이 글의 주제는 굉장히 간단 명료하다, 그지? 그래서 헷갈릴 건 없고 좀 어려운 표현들만 몇 개 좀 잘 좀 체크하고. 자, 요 부분이다, 얘들아. 체크하자. 2번 요 해당 부분 체크 잘 하고. 요 부분 해석을 뭐 다들 이제는 잘 할 수 있겠지. 뭐 간단하게 또 다시 해보자면 지구온난화가 상승을 시키고 있지. 어떤 marine water, 해수의 온도를 상승시키고 있죠. 그러면서 어떤 자명한 사실이 드러납니다. 어떤 게 자명하다? 바로 용존산소량이 떨어질 것이다. 그지? 그리고 이것은 굉장히 걱정스럽고 그리고 잠재적으로는 재앙적인 결과가 일어날 수 있다. 만약에 허락이 된다면, 계속해서 생태계를 위협하는 수준까지 이어진다면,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 자, 이렇게 39번 해설 마무리하고 이 지문도 사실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시험에서 꼭 다룰 수 있는 소재의 글이기 때문에 이 글도 반드시 자기의 것으로 만들고 시험 현장에 들어가서 좋은 결과 낼 수 있기를 희망을 하고 응원합니다. 그래서 이 강의도 끝까지 잘 들은 학생은 좋아요와 댓글 꼭 쓰시고, 선생님이 댓글 달아줄 테니 댓글 꼭 쓰시고, 혹시나 질문 있으면 선생님한테 와서 질문을 하면 되겠다. 이렇게 39번 정리하도록 하고 또 다음 어려운 지문으로 가보도록 하자. 댓글.